그래, 그렇다고 쳐. 그게 죄야. 나는 폴라에게 싫증이 났어. 집에 돌아가고 싶어. 마리안, 알아. 그런 미소를 지을 필요는 없어. 난 실패작이고 늙어가면서 가정도 없고 두려움에 빠져있지. 지금이 우리 둘이 다시 결혼 생활로 돌아가자고 얘기하기엔 좋지 않은 시기란 것도 알아. 당신이 무슨 말을 할지도 알고. 하지만 질문을 던진 건 당신이잖아. 내 직선적으로 대답하지. 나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깊게 당신에게 묶여 있었어. 가정, 가족, 규칙적인 생활, 조용한 일상의 궤도라고 불리는 모든 것들에 묶여 있어. 이젠 혼자 산다는 것에 싫증이 났어. 폴라와 같이 있을 때의 외로움이란 혼자 있을 때 외로움보다 더 괴로워. 어느 때보다 우린 잘 살 수 있다고 난 믿어. 서로에게 더 많은 관심을 갖는다면 그렇게 생각 안 해? 그렇게 생각 안 해?